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2025년 1월 9일 한파 당일 촬영한 영상이고 스마트폰이 꺼지고 슈퍼컵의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강제 퇴근했던 영상입니다. 신호 대기 중에 스마트폰 충전이 됐다 안 됐다를 반복하다가 배터리가 54에서 42, 35, 28, 짧은 시간에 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4 9도딱 오르더니 전원이 꺼져버렸어요. 다행히 제가 일할 때 쓰는 폰하고 평소 이용하는 폰을 따로 쓰고 있어서 배송은 안전하게 완료했는데, 폰이 하나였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상상을 하니까 되게 아찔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한시간 정도 뒤에 배송을 하고 나왔는데 슈퍼커버 시동이 걸리지 않는 거예요. 한참은 스타터로 밟다가 우여곡절 끝에 시동이 걸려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우와. 시동 버튼으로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이날은 강제퇴근했습니다. 제가 몇번 겪어보니까 시동 버튼 눌렀을 때 시동 안 켜진다고 얼타면서 계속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은 나중에 킥도 잘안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동 버튼 눌렀을 때한 방에 이제 일반 시동이 안 됐다. 그럼 바로 킥 밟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빠른 시일 내에 배터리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오늘도 새벽엔 영하 13도까지 내려가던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가 이날 하루 일하고 감기 걸려 가지고 2주를 알아눕었어요. 언제나 안전한 라이딩 무사복귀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